12월 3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2장 9절부터 18절 말씀으로 먼저 존경하라고 하는 제 말씀 드립니다. 사람들이 늙어가면서 익혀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건 인격적으로 원숙해질수록 상대를 정답게 대하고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0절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이들을 사랑으로 존중하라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47절에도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게 뭐냐? 이방인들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냐? 그리 말씀하고 있고, 빌립보 2장 3절 이하에도 아무리든지 다투면 허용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그렇게 돌봐주라고 말씀합니다. 남을 인정하고 높여주고 존중해주는 것은 사실상 남을 유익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히 여기는 것과 같은 것이죠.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하고 고향인 조지아주 프레인스 땅콩 농장으로 되돌아왔을 때 그는 좌절감에 시달리게 됐어요. 재선에 실패하고 대통령까지 한 사람이 땅콩 농장에 완전히 몇 년 놔두다 보니까 완전 풀밭이 돼버렸고 빚쟁이가 돼버렸어요. 거기다 이제 늙기까지 했으니 우울증까지 앓게 되었어요. 하루는 친지 몇과 함께 식당에 갔는데 식사하고 나니 식당 주인이 식사비를 반값밖에 받지 않은 거 이유를 물었어요. 이곳 식당은 노인과 존경받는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반값에 음식을 제공한다고 하는 말을 듣게 됐어요. 그때 카터 전 대통령은 그래도 자기를 존경해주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같은 곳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행복해졌어요. 그런 다시 힘을 내서 열심히 일하고 강의도 하고 그래서 빚도 갚고 다시 안정된 생활을 하게 됐고 나중에 외국의 대통령 특사로까지 역할을 감당하게 됐었죠. 자신을 존경해주는 이에게 해악을 끼친 사람은 없어요. 우애 있는 관계 속에서 행복한 삶을 살게 하는 동력을 오히려 제공받게 되는 것이죠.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 보면은 군주의 형태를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하나는 모든 사람부터 멸시받는 지도자, 또 하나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지도자, 나머지 하나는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지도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 전직 대통령 중에는 과연 몇이나 존경받는 대통령이 있을까요?
에릭 프롬이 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도 보면 사랑이란 무엇이냐고 하는 정의에 관심과 이해, 그리고 존경하는 마음, 책임지는 것, 그리고 베푸는 것이라고 일컬어서 사랑의 속성이라고 정의합니다. 존경은 사랑의 속성 중에 아주 귀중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이를 존경하는 것은 겸손한 이들이 취할 행동인 겁니다. 남은 존경할 줄 모르는 교만과 자만, 그리고 상대를 멸시하는 그런 사람은 어느 곳에서도 호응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제대로 된 사람은 남을 존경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어느 곳에든지 남을 높여주고 존대하며 친절을 베풀고 공경할 때 결국 그것이 되돌아와 다른 이들에게 존중을 받게 되는 거지요. 남을 존경할 줄 모르는 사람은 자신도 다른 이에게 존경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로마서 12장 10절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은 남을 먼저 존경하고 인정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남을 존경하면서 남을 기쁘게 하고 또 그 기뻐하는 이들에 의해서 자신 또한 존경받고 기쁨을 얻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6절에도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를 존경할 때 내 마음에 평안이 있어요. 신뢰가 있습니다. 자유함이 있고 기쁨이 있어요. 평안과 안식이 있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리 본을 보이셨어요. 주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돌팔매를 당하고 침을 뱉고 욕을 하고 그랬지만은 그분이 일일이 대꾸하셨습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저들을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이 주님을 배우고자 하는 것은 무엇을 배우고자 함입니까? 주님의 겸손과 인간 존중 아니겠어요? 이 세대를 존경의 부재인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학생들이 교사를 존경합니까? 아니면 후배가 선배를 존경합니까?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존경합니까? 국민이 대통령을 존경합니까? 성도님께 자기 교회 목사님을 존경하십니까? 요즘 뉴스에 보니까 어떤 교회는 두 목사님 두고 양파로 나눠가지고 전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교회에서 신앙을 하면서 무슨 은혜의 말씀을 듣고 변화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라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자들을 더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존경할 때에 내 인격도 점점 성숙해져 가지고 다른 이에게 존경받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집사님이 삶이 어려운 중에서도 남편을 잘 섬기고 잘 산다고 하는 그런 말이 소문이 퍼져가지고 그 교회 목사님이 심방을 가지고 물어봤어요. 남편이 지금도 가끔 술을 마시고 또 폭력을 두고 지금도 그렇습니까? 그렇지요, 뭐. 아니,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한평생 그를 사랑하고 존경하면서 오늘까지 잘 살아오셨어요? 그 집사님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성경에 있으니 그렇게 실천해 왔었죠. 그러더랍니다. 베드로전서 3장 1절과 7절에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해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을 말미암지 않고 그 행실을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남편들아 너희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서 귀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부부가 서로 존경하는 마음이 없이 존중하고 순종하고 그렇게 여길 수가 있을까요? 그럴 리가 없죠. 사도 바울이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로마서 12장 10절 16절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라고 말씀합니다. 서로 존경하라. 그리고 먼저 존경하라입니다. 존경하는 자가 존경을 받고 존경이 존경을 낳는 것입니다. 여기에 참 평안과 기쁨과 사랑의 길이 있는 겁니다. 형제끼리, 교우끼리 서로서로 존경하면서 은혜로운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들은 언제나 좀 겸손하고 남을 존경하고 높이고 자신보다 더 낮게 여기는 그런 인격체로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마음은 있는데 상대를 보고 주님 견주다 보니 아버지 시기하고 다투고 멸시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오만한 그런 자세를 갖게 되는 저희 육신의 참 동물적인 욕구에 치우치는 그런 저희들을 아버지 자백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주의 자비와 긍휼로 은혜를 베푸셔서 깨닫게 주옵소서.
어려운 이들과 함께 나누고 그들과 함께 그들을 존중하고 또 좀 낮은 데 처한 자들을 존중하고 높여주고 또 다른 상대하는 그런 형제들 간에 그들을 높여주고 또 그 처지를 이해하고 그 사실을 알고 존경하는 그런 진실된 그런 마음에 저희가 되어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칭호를 얻는 데 부족하지 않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